불교 사찰인데 하이난, 그렇게 해남에서는 천후궁의 불교 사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뭐 들어가면은 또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 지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볼만한 곳 베스트 어, 이십, 이십에 안 들어있거든요. 아, 이 건물은 저하고 어, 출생연도가 똑같네요. 천구백오십팔 년 세워진 건물이네요. 어, 그 옆에는 천구백오십오 년도요. 어, 비교적 어, 어, 최신 건물입니다. 구도심사의 건축물을 개조를 해서 이렇게 멋진 호텔로도 또 이렇게, 에, 지은 건물도 있네요. 어, 여기는, 에, 레스토랑 같은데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에디슨인데, 에, 에디슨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 곳은 여기가 아니고 유명한 호텔입니다. 상당히 오래된 호텔인데, 어, 일 박에 한 십육만 원, 십칠만 원 하니까 지금 제가 구한 숙소에 한 열다섯 배, 열여섯 배 되는 숙소죠. 어, 아주 옛날의 건물을, 어, 오성급 호텔로 이렇게 개조해 가지고, 어, 손님을 받고 밑에 또 식당이라든지 이렇게 유명한 곳입니다. 바로 이, 이곳입니다. 이곳은, 어, 유명해 가지고 하루에 두 번 열한 시에서 두 시 영어로, 어, 해석을 해주고 설명해주고 티켓을 이십오 링깃, 에, 삼, 삼은 구, 한 만 원 정도, 어, 받는데 삼십오 인 이렇게, 이렇게 안내를 한다고 그러네요. 어, 오래된 건물을 에, 이렇게 관광 상품으로, 어, 만드는 곳입니다. 제가 창사를 안으로 이렇게 했는데 현재는 문이, 아, 아, 저쪽에 정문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건 외부의 카페인데 제가 보고 싶은 건 안 내부거든요. 일단 스킵하고요. 경비가 뭘 할지 모르겠는데 금방 요리 안내를 하네요. 블루맨션답게 파란 색깔로 떡칠을 해놨습니다. 아, 아, 이게 로비네요.
예약할 것처럼 이렇게 방을 알아보니까 방이 다 차고 이번 주말까지 다 차고 금요일 돼야, 아, 저기 월요일 돼야 방이 하나, 아, 몇 개 나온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주말에는 엄청 인기 있는 호텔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그 당시에 최고 갑부집이라니까요. 그 갑부집답네요. 아주 대단하게 화려합니다. 건물 자체를 다 청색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에, 빈 방이 없습니다. 이것은 바고요. 근데 손님은 불편하겠습니다. 너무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요. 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예, 이거는 뭐 박물관 같고요. 요거는 게스트들만 갈 수 있는 게스트 룸이죠. 이제 객실입니다. 에, 굉장히 앤틱하고 하루 정도 자고 싶은 호텔입니다. 어, 복원 과정을 박물관식으로 이렇게, 에, 지었네요. 도면도 있고요. 원래 집주인 왕서방 반이 원래 집주인이고 천팔백사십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십육 년에 돌아가신네요. 정배째. 에, 이름 뭐 어찌 성이 내하고 똑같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서 영화 촬영도 많이 했네요. 어, 이런, 이런 등등 영화 촬영을 우리 같으면은 뭐 고택이죠. 어, 함양의 정여창 고택 이런 식으로 영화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 아, 고스트 브라이드라는 영화를 촬영했고 인도차이나라는 영화를 또 어, 촬영을, 영화를 숱하게 촬영을 많이 했네요, 이 자리가. 아, 그래서 이 층에서 이렇게 내다보면은 어, 중정이 보이고, 어, 중정 옆으로 여러 가지 박물관식으로, 어, 물건들 이렇게 소개를 쭉 해놨습니다. 한번 쭉 천천히 돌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시 뭐 의상들 같습니다. 음, 이 사람이 일곱 넘버 칠 와이프입니다. 와이프 넘버 칠. 이, 엄청 부럽네요. 아, 아니요, 한 명도 힘듭니다. 음, 당시에 쓰던 식기 기와, 아, 그 다음에 각종, 어, 기구들. 이건 담배 꽁초인가요? 담, 악기네요, 악기. 우리 해금 같은 현악기고요. 어, 이 집에 쓰던 것 같은데, 다림, 어, 뭐 술통 비슷한 거, 어, 침대, 음, 침대가 멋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축음기. 예. 어우, 이 당시 이렇게 아코디언까지 있었다는 거는 정말 부자 중에 부자죠. 타자기도 있고요. 아주 다 쓸어가는, 어, 갑부의, 에, 집을, 에, 완전히 리모델링해서 고급 아파트, 고급 호텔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에, 옛날 거 다 때려 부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그것을 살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교훈이겠죠. 요 바로 보면 또 건너편에 정말로 옛날 구닥다리 같은 걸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이것도 아마 멋있게 될 걸로 기대합니다. 폐허를 재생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호텔로, 비싼 호텔로, 어, 만드는 말레이시아 사람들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옛날 인력거도, 어, 있고요. 멋있습니다. 블루하우스, 청배째 건축주의 맨션입니다. 여기는 바로 그 블루 맨션 건너편에 있는, 어, 에콰도르 칼리지, 어, 적도, 어, 대학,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에, 콜리지 에콰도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어, 이 university 제가 아직 못 가봤는데 칼리지는 시내에 조그만하게 저렇게 우리 같은 뭐 학원, 아카데미 뭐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어, 밖에 좀 크게 보이기는 하네요. 다 이 정도 규모가 어, 단과대학 칼리지입니다. 조금 특이하죠. 어, 저게 보이는 어, 성모 성천 성당에 관련되는 건축물인데 천팔백오십이 년도에 지었네요. 이게 역사적인 헤리티지 센터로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됐네요. 천팔백오십이 년, 백칠십 년 가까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성사바니어 Institute, 어, 이, 이것도 뭐 학교죠. 연구소 Institute. 예, 예. 어, 백칠십 년 됐다고 이렇게 에, 현수막을 걸어 놓았네요. 어, 에스엑스엑스아이 Saint Savanier Institute, 예, 건물입니다. 천팔백오십이 년도부터 어, 교육을 해왔네요. 성모 성천교회 성당입니다. 어, 상당히 오래됐고요. 오래됐다는 것은 천팔백 년 초에 처음으로 세워진 페낭에 영국 식민지 들어가면서 천팔백이십사 년경에 처음으로 샌프란시스코 어, 주, 주교가 부임을 해서 있었던 페낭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입니다. 안에 내부 수리 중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수리가 끝났는지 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도 굉장히 좋네요. 좋은 건축물들이 이렇게 있고, 어, 여기 있듯이 Assumption 성모 성천교회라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바로 옆에는 또 박물관이 에, 페낭 Dioce, Diocesan Museum 이렇게 박물관이 있고요. 일단 교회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유럽의 다른 성당보다 심플하면서도 어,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아주 화려하고 돈 많이 들어가는 성당보다. 뿐만 아니고 예수님도 좋아하시고 하나님도 좋아하시고, 어, 모든 백성들이 다, 인민들이, 에, 사람들이 에, 다 좋아하겠죠. 어, 또 심플할 것 같습니다. 음, 아주 단순합니다. 아, 이게 교회죠. 성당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어, 화려한 성당, 어, 결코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페낭 어, Diocesan Museum, diocesan이란 거는 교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페, 페낭 교구에 대한 역사를 이야기하니까 여기 들어가면 이 교회에 대한 역사가 다 있겠죠. 아, 이 교회가 천칠백팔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페낭에서 세워졌네요. 상당히 오래됐네요. 천칠백팔십육 년이면 영국이 지배하기 전 포르투갈 시절인데, 에, 그 당시에 선교를 빌미로 해서 포르투갈과 어, 에스파니아가 나누어서 영토를 지배했었죠. 그래서 필리핀까지는 포르투갈의 영역이었고, 어, 브라질까지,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부터는 에, 에스파니아, 아, 스페인의 관할하에 있어서 서로 양분을 했죠. 교황의 주재로. 그래서 여기 페낭 지역에 에, 수많은 교회를 지금 지었고, 가장 최근에 지은 것은 어, 천, 어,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에 에, 지은 이 교회가 가장 최근에 지은 겁니다. 에, 페낭 지역 교, 고, 교구장, 교구장의 사진들입니다. 팔백사십육 년부터 굉장히 활발하게 이 지역에서 이루어졌고, 어, 그 말은 이제 교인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페낭은 중국인들이, 에, 기독교를 믿는 중국인과 전통을 고집하고 전통 종교를 고집하는 그런 세력으로 양분돼 있지만 서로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아, 이걸 그 당시 쓰던 오르간, 피아노, 이런 오르간이네요. 어, 그분들을 전시를 해놨습니다. 예.
어, 성구들이네요. 요거는 예, 성경책과 어, 그 다음에 그 당시 신부님들이 입었던 옷, 어, 성의죠. 성구들, 뭐 오늘날 에, 캐토릭에 쓰는 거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어, 성모성천 성당과 교구 박물관 이 층까지 있는데 아주 유익합니다. 아, 초기에 열방들, 열광들이, 열강들이 에, 세계를 식민지 지배, 제국주의에서 뭐 식민지 지배라고 딱 그렇게 규정짓기 조금 어렵지만 일단은 무역을 하기 위해서 시장을 개척하고 향신료를 구하기 위해서 어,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도에 에, 신대륙을 발견했죠. 그에 얼마 안 돼서 어, 이쪽으로 포르투갈이 어, 페낭, 필리핀까지 또 식민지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선교를 빌미로 어, 온 거죠. 어, 그래서 선교사들이 그때 들어와서 이렇게 교회를 어, 지었습니다. 아, 여기는 페낭 주립 박물관인데 에, 지금 업그레이드 한다고 안내가 돼 있고 현재는 지금 못 들어가는 모양이네요. 어, 들어가면 좋겠는데 에, 페낭 주립 박물관입니다. 외관이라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에, 아까 박물관에서 잠시 이야기했지만 어, 기독교 역사가 천주교, 선교 역사가 굉장히 오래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지역들이 에, 주민들이 영국계지만 에, 혹은 인도계지만 어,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개종을 해서 어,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전통 종교, 그러니까 도교라든지 혹은 불교를 계속해서 또 유지 고수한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어, 그 두 계층 간에 갈등 없이 이렇게 지내는 거는 어, 대단한 거죠. 어, 이 박물관이 공사 중이 아니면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에, 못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로 못 들어가고 외부는 철창으로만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늘의 편에 있는 이 건물은 어, 법원입니다. 법원인데 뭐 에, 좀 앤틱한데 관광지는 아닙니다.